안녕하십니까? 서빈부부입니다. 어, 제가 쉬는 주말을 맞아서 라이딩을 또 다녀왔는데요. 코스는 부산 강서구 녹산동 지사천에서 출발해서 어, 유라 김해 롯데 워터파크 조금 못 가서 다시 돌아오는 코스였습니다. 자, 그럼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갑시다. 그렇구나. all there. Oh, I just wanna let you run. Don't even wanna think about love. Wanna be safe and sound cause I don't wanna fall and I don't wanna feel bad 이노하야요 지지도 아, 없는 길인데. 아, 지도 없나? 저에 나무 떨어하고 표지가 안돼 있어요. 어, 그래. 요 완전 지 얼마 안돼 가지고. 아. 난요. 물에 햇빛이 저렇게 비치는 게 너무 좋다. 아침 아치, 아침에 한번 볼지. 어, 아. 아, 여기 길 좋다! 요소는같지 않아요? 어, 좋다! 캠핑하네! 좋다! The sky still right shining to my eyes. The world is crying out for your We're screaming for your help. we we need, you. We need you. 갈까 뭐 열로 위로해서 가야 돼. 이거 맞는 거 같은데. 건너자고 뭐. 아 어, 보이죠. 장유 장유. 보이죠? 어? 아? 아, 대라. 아, 어, 아, 엉덩이 올라 아파. 그냥 참고 탄다. 가자. 와, 아, 확실히 오는 게 훨씬 편하네. 와. 아... 빨리 찍고 가자. 근데, 어떻게 찍노? 갤럭시 S9. 씨. go! go. 난리 야지 강아 5키 넘어갖고 기 안되고 있대 야니올때 편했지? 고고 고고 소리 들리지? 패달안 들렸다 잘한다 인희시그스카리하네 아까 아까 이 아까 근데 양쪽에서 다만나가야 지금. 맞아요. 야. 열받는다, 빨리 가자. 정말, 전기 쓰면서 가로 꼬라지 못 보겠다. 야, 기 위에 길 없나? 그가 그가 근처에 온걸 느껴진다 내려가야 어. 아시면는저 안에서 뭐할까? 심심하겠다 뭐랄까? 와 나무 역분이제 와! 나 정기로 오잖아, 자생나게! 아, 아, 진짜 힘든데! 하나를 하를하나아사 터지기 시작한다. 이스라이스입니다 이게 참이다. 이.